정치 브로커 명태균 씨가 공천 대가로 거액을 수수했다는 혐의에 대해 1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으면서 이 사건과 맞물려 재판을 받고 있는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의 향후 재판 흐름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다. 법조계에서는 이번 판결로 인해 특검 측의 입증 부담이 한층 커졌다는 분석이 나온다. 특히 윤 전 대통령 부부가 명 씨의 청탁을 받아 실제 공천 과정에 영향력을 행사했는지를 밝혀야 하는 민중기 특별검사팀 입장에서는 쉽지 않은 국면이 됐다는 평가다. 창원지방법원 형사사부는 명 씨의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하면서도 공천 과정 전반에 대한 정황을 비교적 상세히 언급했다. 재판부는 명 씨가 21대 총선을 앞두고 윤 전 대통령 측에 김영선 전 의원의 공천을 요청했고, 윤 전 대통령이 당시 공천관리위원장이던 윤상현 의원에게 연락한 정황이 보인다고 판단했다. 명 씨의 움직임이 공천에 일정 부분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렵다고 덧붙였다. 다만 재판부는 공천이 당 공천관리기구의 논의와 표결을 통해 결정됐다는 점, 김 전 의원이 여성 후보라는 점과 대선 기여도 등 여러 요소가 함께 작용했을 수 있다며 윤 전 대통령의 개입을 단정하기는 어렵다고 선을 그었다. 이 판단은 윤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받고 있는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과도 맞닿아 있다. 부부는 2021년 중반부터 2022년 초까지 명 씨로부터 김 전 의원 공천 청탁과 함께 약 2억 7천만 원 상당의 여론조사 자료를 무상 제공받았다는 혐의로 기소됐다. 김 여사는 지난해 9월 구속 기소된 뒤 지난달 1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고, 윤 전 대통령은 현재 별도의 1심 재판을 받고 있다. 김 여사 사건 재판부 역시 여론조사 제공과 공천 약속이 맞교환됐다고 보기 어렵다는 점과 공천이 당 내부 투표 절차를 거쳤다는 점을 무죄 판단의 근거로 제시한 바 있다. 이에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이 공관위원장에게 직접 공천을 지시한 정황이 확인됐다며 항소했지만, 이번 명씨 판결에서도 법원이 공천 개입을 명확히 인정하지 않으면서 특검은 추가적인 입증 논리를 마련해야 하는 상황이 됐다. 단순한 연락 정황만으로는 부족하고 보다 직접적인 개입 증거가 필요하다는 의미다. 특히 명씨가 핵심 당사자인 사건에서 무죄 판단이 내려진 만큼 윤 전 대통령 부부 사건을 맡은 재판부 역시 유사한 판단 흐름을 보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점에서 특검으로선 부담 요인이 되고 있다. 반면 일각에서는 두 사건이 법리적으로 완전히 같지는 않다는 시각도 나온다. 명씨 사건의 쟁점은 김 전 의원 공천을 도운 대가로 국회의원 세비 절반을 받았는지 여부였는데, 재판부는 해당 금액이 공천의 대가라기보다는 급여 또는 채무 변제 성격이라고 판단했다. 즉, 윤 전 대통령의 공천 개입 여부가 명씨 유무죄 판단의 결정적 요소는 아니었다는 설명이다.
또 명 씨가 연루된 다른 사건들, 예컨대 2021년 서울시장 보궐선거를 앞두고 여론조사 자료 제공 의혹으로 기소된 오세훈 서울시장 관련 재판 역시 공소 구조와 법적 쟁점이 달라 이번 판결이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는 어렵다는 분석도 나온다. 특검팀은 명씨 사건 판결문을 면밀히 검토하며 향후 김 여사의 2심과 윤 전 대통령의 1심, 그리고 오 시장 사건까지 포함해 유죄 판단을 이끌어낼 수 있는 새로운 논거를 찾는 데 주력할 것으로 보인다.